원래 다이어리 살 생각이 없었는데 생각해보니까 다음 주부터 벌써 십이월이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한참 고민하다가 샀는데 이렇게 밴딩으로 열 수 있게 이렇게 돼 있어요. 안에는 약간 알록달록? 아, 귀여워. 제가 원래 쓰던 다이어리가 제가 원래 다이어리를 잘 안 쓰는데 이렇게 날짜만 이렇게 나와 있는 걸 좋아해요. 막 뒤에 원래 이렇게 칸칸으로 바로 나뉘어져 있는 이런 스타일 다이어리를 별로 안 좋아하는데 이번 해? 다음 해? 이천십구 년에는 뭐 이제 저도 하루하루 좀 일기? 뭐 일, 거창하게 일기까지는 아니더라도 그냥 오늘 하루에 대한 짧은 그냥 글? 말? 그냥 오늘 하루 있었던 일? 그냥 감정이나 기분 같은 거를 그냥 한번 남겨보려고 해요.
그래서 그런 위주의 디자인으로 고르다가 크기도 별로 딱 적당? 크기도 작고 작은데 또 꽤 안에가 알차게 돼 있고 그리고 제가 막 잘 꾸미고 이런 스타일이 아니라서 근데 이거는 안이 약간 자체적으로 좀 꾸며져 있어요. 좀 약간 이렇게? 이런 식으로? 아기자기하게? 막 제가 따로 막 스티커 이런 걸 사서 붙이지 않아도 그냥 좀 원래 꾸며져 있다고 해야 되나? 그래가지고 마음에 들었어요. 귀엽지 않나요? 다이어리를 사니까 또 펜이 사고 싶더라고요. 앞으로 다이어리 또는 다이어리 말고 쓸 게 없긴 한데 이걸로 쓸 겁니다. 그리고 형광펜. 이천십구 년 새로 시작하는 마음으로. 그리고 책을 사왔는데 제가 예전부터 읽고 싶었던 책을 항상 메모장에 써가지고 다니거든요. 한 권은 글배우님의 오늘처럼 내가 싫었던 날은 없다. 이 책은 제가 소장할 게 아니라 친구 선물 주려고 샀어요. 저는 약간 그렇더라고요. 책 같은 걸 볼 때 특정 사람이 많이 생각이 나거든요. 그래서 딱 이 책을 보는 순간 친구가 생각이 나가지고 친구가 내일 생일이라서 친구 주려고 생일 선물 겸 책 선물 하려고 샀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제가 소장하고 싶어서 산 책인데요. 아, 이런 책들은 자기 전에 뭐 한 컨텐츠? 이런 식으로 읽을 수가 있으니까 좋은 것 같아요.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이 책. 아직 막 싹 다 읽진 않았고 사이사이 잠깐 잠깐 읽었는데도 되게 좋았어요. 그래서 앞으로 틈틈이 읽어보려고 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혼자. 오늘도 그녀는 <laughs> 혼자 생일상을 준비한다.
인생은 혼자지.
아, 웃겨. 야, 근데 약간 니 오늘 이거랑 깔맞춤인데? 케이크 색깔이랑?
그러게.
귀엽다.
아니 왜 아무도 안 해주냐고 이거.
어?
<laughs> 왜 카메라만 찍고 있냐고.
빨리 시작해.
<laughs> 셀프, 셀프 생일.
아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laughs> 생일자. 원래 이런 거 생일자가 하는 거야.
맞아.
생일 축하합니다.
시, 둘, 시작! 생일
생일 축하.
<laughs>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이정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이조 생일 축하합니다. 부세요. 아, 아니야. 부세요.
생일 축하해.
생일 축하해.
야, 근데 약간 책상에 좋아봐. <laughs> 귤, 귤 네 개랑 뭔가 해괴한 케이크. 그리고 소맥.
나 이거 너무 재밌다고.
어, 야, 되게 장인 같지 않냐?
<laughs> 이마에 확대한다고?
어.
아, 저기요. <laughs>
장인의 손길.
현실. 안 잘림.
레어라서 잘리지 않는다. <laughs>
거의 지금 부스러기 만들고 있는데? 이거 나중에 굽자.
아, 고.
케이크를 한 입 먹어보겠습니다.
<laughs> 이거 케이크 맞아? <laughs> 이거 케이크 맞아? 음.
우리 오늘도 그거 할래?
뭐?
타임랩스.
어, 좋아. 시작. 근데 이거 몇 분까지 되는 거야? 몰라? 그런 거 상관없는 건가?
그렇지 않을까? 막 빨리빨리 감게 되니까.
음. 소맥이 주인공인데? 이렇게 해놓으면. 응?
내가
오매불망. <laughs> 이십사 년간 소고기만 구워오신 <laughs> 정은혜 장인님을 모셔보고 한 말씀 나누겠습니다.
나 그 말 들었는데.
뭐?
내가 돼지고기랑 소고기랑 구별 못하겠다니까 넣었을 때 입에서 녹으면 소고기고 안 녹으면 돼지고기래.
아. 맞는 말이네.
아 진짜?
아닌가?
아, 근데 요즘에 소고기도 외국산은 질긴 거 많아. 호주산은.
음. 이건 무슨 산이야? <laughs> 솔직히 거기서 거기 아니야?
근데 한우는 확실히 다르더라.
아, 진짜? 고기는 고기서 고기다.
그 냄새가 안 나.
아, 진, 아, 야.
약간 호주산 이런 거는 누린내 같은 거 난단 말이야. 한우는 그렇게 누린내가 별로 안 심해.
어. 나 진짜 이때까지 살면서 약간 고기 잡내, 누린내.
너는 이 정도 먹어? 먹어?
나는 나는 다 먹어.
아, 나 다 먹어. 나도. 약간 그런 걸 느껴본 적이 없어.
나 레어도 먹어.
이거 좀 심한 것 같은데?
내가 먹을게.
응, 괜찮아.
진짜?
소고기인데 뭐.
응.
먹어볼래?
응.
맛있는데?
나 한 번도 안 먹어봤어. 응? 이거 약간 에델바이스랑 비슷한데?
그런가?
응. 근데 에델바이스보다 약간 약한, 약한 느낌?
근데 이것도 이것도 약간 시트러스. <laughs>
근데 많이, 많이 안 느껴지는?
근데 강서맥주는 딱 먹자마자 아 이거 망고 향 확 났어.
완전 과일, 과일향?
어. <coughs> 야, 나
귤 예쁘게 까는 법.
굳이?
그냥 까면 된다. 내가 까면 예쁘다. <laughs> 짜잔! 예쁘게 깐 귤.
전혀 안 예쁜데.
<laughs> 어, 나, 나 올해 귤 처음 먹어.
솔직히 제주도 가서 귤 먹어야 된다. 인정.
맞아.
나 옛날 혼자 제주도 갔을 때 혼자 귤 한 봉지 사가지고 먹었어.
인정. 응. 먹었어? 아, 진짜? 응? 맛있다.
거기서 샀어.
야, 대박!
사실 양주, 양주랑 뭐지?
네? 갑자기? <laughs> 아니, 고기 찍고 있거든요, 저기요. <laughs> 고기 찍고 있다고. 방에, 방에 no no.
이렇게 귤 까보셨냐고. <laughs> 내가 과일을 못 깎아도 귤은 잘 깎는다고. <laughs>
과, 귤은 과일이 아니었다. <laughs> 귤은 귤은 무엇인가?
음!
맛있어?
음, 맛있다. 쌈장 있는데.
소고기는
소금이랑 참기름도 있어. 해줘?
그거지. 근데 괜찮아.
해줄까?
응, 괜찮아. 뭐? 맛있어.
응? 네?
맛있어.
진짜 맛있어. 짠.
야.
맛있어?
맛있다.
맛있어.
일정 생일 축하해.
생일 축하해.
아이무.
진짜 후추 안 껐어.
응?
아, 그냥 안 넣었어. 아, 뭐야, 왜 이렇게 커? 잘라줘.
마늘 안 탔는데?
잘라줘. 음!
맛있어, 맞지?
맛있다.
맛있다.
저 여기 다, 다 음식인데요.
뭐 찾아?
<laughs>
김치랑 오징어 젓갈. 필요해?
아니, 술 있잖아.
그럼 젓,
니 먹고 싶으면 니가 꺼내.
아, 니 먹고 싶으면 이거 해.
젓갈을 조금만 꺼내줄게. 소금 가, 장에서 줄까? 뭔가 나만 친구 없나?
아니, 아니.
해서 와. 아마 있으면 먹을걸? <laughs>
귤 맛있어?
응. 먹어볼까요?
마강.
결국 있으면 먹게 되네. <laughs> 음, 오징어 젓갈 너무 맛있어.
맛있다. 맛있다.
짠. 짠. 맛있다.
아, 이거 너무 적은가?
어.
어.
어? 너무 많은가?
거기 맥주 더 넣으면 되지.
너무 많이 넣었어.
가득해, 맥주.
그냥 먹을게. 귀찮다.
이러나 저러나 많이 먹을 건데. 그렇지 않니?
와우.
와.
오케이. 됐다.
아니야.
끝!
끄끄. 소고기 너무 빨리 식어.
맞아. 근데 식으면 질겨지잖아, 소고기.
맞아. 그래서 존나 방금 굽고 방금 먹어야 돼.
방금 그거 방금 <laughs> 방금 그거 방금 먹어야 돼.
아,
이거지.
진짜.
배부른데 맛있어.
자기 전에 알람 맞춰놓고 자자.
응. 몇 시에, 몇 시에 맞춰야 돼?
나 이미 맞췄다.
거기 가는데 몇 분 걸렸더라?
한 이삼십 분?
니네 하단까지 해야 되잖아.
응.
여덟 시에 일어나서
응. 그럼 될 것 같은데. 항상 일어나는 시간에 일어나면 될 것 같은데.
그래도 뭐 아홉 시까지 준비 못해도 아마 아홉 시 십 분 이때쯤.
응.
티켓 받은 거 되게 오랜만이다. 맨날 그거 모바일로 했는데.
마리쿠이 어떤 걸로 드릴까요?
달콤.
응?
어, 두, 네.
달콤하세요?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너무 귀엽다, 근데. 생일 축하해.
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야, 생일 축하해.
아니, 그냥 납품이었는데 지금 상당히 납품인데.
야, 여기 드디어 가보네.
와, 심지어 열한 시에 문 열었어.
헐, 맞네? 니 그때 뭐 먹었었어? 이게 제일 유명한 거 아니야? 차돌떡볶이?
그때 뭐 먹었지?
이거 먹은 거 아니야?
아니, 그때 차도 그거 안 먹었어.
아, 진짜? 뭐 먹었어?
그때 무슨 크림 뭐 있었던 것 같은데. 그래서 크림 먹었던 것 같은데. 차돌떡볶이?
응.
중짜?
중짜.
뭐 튀김 먹을 거?
튀김이 어디 있다? 아, 음, 어.
아, 그냥 이거 먹고 볶음밥 먹을래?
아, 그래? 어, 근데 고기 되게 많다.
처음에는 또 보겠지 생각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나오는
대박. 아, 아, 처음 먹어봐. 우와, 대박.
개 길어.
<laughs>
안 크지?
아? 아!
안 크지?
잘라 먹으면 되지. 헐. 짱, 짱, 짱.
야, 두께한 거. 저번에도 같이 하면 좋은데.
그니까. 나 맛있어.
그, 한 번 있었을 때도 우리는 우리끼리 보내고, 없으면 없어서 우리끼리 <laughs> 보내고.
맞네?
고기 맛있어.
야, 근데 진짜 맛있다. 떡 완전 진짜 쫄깃쫄깃해. 헐. 고기 대박.
그렇지.
빨간 거 안 먹어? 크림 먹었어, 그때?
크림 먹었었던 것 같아.
음.
아, 근데 왜 없지? 여기?
그러게. 아, 사라진 거 아니야?
그런가? 찾아봐야지. 우리 내년 여름에는 야, 벌써 제주도 갔다 제가 한 달, 아 벌써 일 년 지났어 이러고 있겠지? 야, 근데 그때 나랑 민주랑 먹었던 메뉴가 안 나와.
이거 아니야? 크림 파스타.
아, 파스타 통닭
아, 아니야?
이거였던 것 같아. 빨간 크림 떡볶이.
아, 어, 맞네.
근데 지금 없죠?
메뉴가 막 바뀌나?
그러게. 분명 무슨 크림 들어가는 거 먹었었거든? 저거 맞는 거 같아. 빨간 크림.
뭔가 되게 오랜만에 색다른 맛의 떡볶이를 먹는 느낌이야. 맨날 엽떡 먹다가
어.
신전도 안 먹은 지 진짜 오래됐어. 진짜. 그 동네에 신전이 없어. 니네 동네에 있어?
있던데? 근데 우리 동네는 아니고 어디 뭐지? 조금 멀리 있던데. 근데 배달도 해주던데.
아, 진짜? 맛있겠다.
밥 양도 많은 것 같아.
그러게. <laughs> 일 인분 맞나요? 배는 부르지만 볶음밥은 들어가는 마법. <laughs> 맛있겠다.
까르까르.
음!
맛있다.
음. 완전 고소해.
이건 비 오는 날씨인 줄 알겠다.
진짜 미쳤나 봐.
와, 우리 진짜 뭐 지방에 살 때는 미세먼지, 미세먼지 잘 모르고 살았는데.
진짜.